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스크 제주입니다. 오늘 새벽 제주 마라도 남서쪽 해상에서 해양경찰 헬기가 추락해 두 명이 숨지고 한 명이 실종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실종자 수색 작업이 진행 중이고 추락 원인은 아직 확인되지 않고 있는데요. 이 대만 인근 해상에서 실종된 한국인 선원들을 구조하려고 출동했다가 복귀하는 중이었습니다. 박주현 기자가 보도합니다.
칠흑같이 어두운 밤바다 위로 조명탄이 잇따라 투하됩니다. 해경 경비정들이 대형 조명등을 켜고 수색 작업을 벌입니다. 오늘 새벽 한 시 반쯤 제주 마라도 남서쪽 삼백칠십 킬로미터 해상에서 남해지방 해양경찰청 항공대 헬기가 추락했습니다. 사고 헬기는 앞서 대만 해상에서 조난당한 한국인 선원을 구조하기 위해 중앙해양특수구조대원 여섯 명을 태우고 출동했습니다. 그런데 구조대원들을 경비함정에 내려준 뒤 부산으로 복귀하기 위해 이륙한 직후 바다로 추락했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삼십에서 사십 초 어, 후에 이렇게 바로 이렇게 추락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경비함정에서 있었던 선원이나 이런 분들은 목격을 직접 하셨다는 거죠?
예, 그런 걸로 알고 있습니다.
경비함정이 곧바로 기장 마흔일곱 살 최모 경감 등 세 명을 구조했지만 부기장인 쉰한 살 정두환 경위와 전 탐사인 스물여덟 살 황현준 경장은 끝내 숨졌습니다. 정비사인 마흔두 살 차모 경장은 실종됐습니다. 순직한 대원들의 빈소는 부산에 차려졌습니다.
아, 느낌이 좀 뭐가 이상하게 있구나 싶더라고요. 항상 뭐 헬기는 항상 위험성이 있으니까 내년에 결혼시키려고 했는데 뭐 이런 사고 일어나 버리니까 우리도 뭐 황당하지 그냥.
사고 헬기는 탑승 정원이 스물한 명인 에스 구십이 기종으로 추락 원인은 아직 확인되지 않고 있습니다. 사고 해역에서는 해경과 해군함정, 항공기와 민간어선들이 밤새 수색 작업을 이어갈 예정입니다. 해군 광양함도 내일 사고 해역에 도착해 동체 수색과 인양을 시도할 예정입니다. 엠비씨 뉴스 박주연입니다.
의료 소외 지역인 농어촌이나 이 도서 지역에는 병역 의무를 대신하는 공중보건의가 배치돼 주민들에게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데요. 추자도에서 한 공중보건의가 잦은 휴가를 내고 자리를 비우면서 제때 진료를 받지 못해 주민들의 불편이 이만저만이 아니라고 합니다. 이런 상황이 제주만의 문제도 아니고 제재 방법도 없다고 하는데 공중보건의의 근무 실태와 복무 규정은 어떤 상황인지 박혜진 기자가 보도합니다.
개인 의원이 없어 보건지소가 섬의 유일한 의료기관인 제주시 추자면. 치아질환을 앓고 있는 주민들마다 최근 불편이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보건지소 치과를 찾을 때마다 공중보건의가 자리에 없어 헛걸음하기를 수차례, 배를 타고 제주시까지 가야 할 판입니다.
진통제라도 받으러 가면 문이 닫혀 있고 의사 선생님이 없으니 담당자가 안 계시니까.
진짜 사람이 그 통증을 못, 못 이겨가지고 다리를 둥둥 굴르고 돌아다니고 밥도 못 먹고 가야 되는데 사람이 없어.
해당 공중보건의의 일 년 근무표입니다. 지난해 사월 배치된 이후 근무율은 육십팔 퍼센트, 같은 보건지소 다른 공중보건의 근무율 구십오 퍼센트보다 현저히 낮습니다. 지난해 구월에는 정상 근무일이 단 사 일뿐, 공휴일과 연가, 병가 등으로 진료를 쉰 날이 이십 일을 넘습니다. 보건소 운영 지침에 따르면 섬 지역에 근무하는 공중보건의의 경우 근무지 밖으로 나갔다가 기상악화로 선박 운항이 중단돼 복귀하지 못하면 공가를 사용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조금 안 좋으면은 그런 식으로 안- 그럼 내내 여기 섬에서 뭐 한 달이고 두 달이고 이렇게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렇게까지 제가 하긴 너무 힘들어서.
따로 병원이 없는 이 지역 주민들은 공보의의 잦은 공가 사용으로 일 년 가까이 민원을 넣었지만 해당 공보의의 징계는 최근에야 이뤄졌습니다. 잇따른 공가와 병가, 연가 사용에 제때 진료를 받지 못한다는 주민들의 민원이 잇따르자 제주시는 해당 공중보건의의 근무 실태를 조사했습니다. 하지만 무단결근한 이틀을 확인해 수당 삭감 조치만 했을 뿐 공가 사용과 관련해선 아무런 조치를 내리지 못했습니다. 복무지침에 공중보건의들에게 기상악화가 예상될 경우 가급적 근무지 밖으로의 이동을 자제하도록 하고 있지만 강제가 아니라 권고사항이기 때문입니다.
공가 부분은 위법은 아니지만 우리 지역 특성상 그걸 이용하고자 해버리면 저희가 제재할 방법이 없어요.
최근 오 년 동안 전국에서 무단조퇴와 휴가 부적정 사용 등으로 공중보건의 육백십팔 명이 적발됐지만 수당 삭감 등의 징계 조치된 건 삼십 퍼센트 정도에 그칩니다. 의료 소외 지역의 의료 공백을 메우기 위한 취지를 살릴 수 있도록 공중보건의 근무 규정을 재정비하는 등 대책 마련이 절실해지고 있습니다. MBC NEWS 박혜진입니다.
오늘 화창한 봄 날씨 잘 만끽하셨나요? 낮 최고 기온이 이십 도 안팎까지 오르면서 겉옷이 거추장스럽게 느껴지기도 했는데요. 주말인 내일은 막바지 벚꽃을 만끽하기 좋겠습니다. 올봄 들어서 가장 따뜻한 주말이 예상됩니다.
내일 한낮에는 반소매 차림도 무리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낮 최고 기온이 이십삼 도까지 오르면서 평년보다 오 도가량 높겠는데요. 다만 일교차는 십 도 이상 크게 벌어지겠습니다. 아침 저녁으로는 얇은 겉옷 챙겨 입으시기 바랍니다. 일요일에는 구름 많다가 차차 흐려지겠습니다. 내일 공기도 깨끗하고 하늘도 맑겠는데요. 봄볕이 강하겠습니다. 외출하실 때 자외선 차단할 수 있는 선글라스나 모자 챙기시기 바랍니다. 제주도 산지에는 나흘째 건조주의보가 발효 중인데요. 산불이나 화재 사고 없도록 불조심하셔야겠습니다. 내일 아침 최저기온 보시면 북부 지역 십삼 도, 서부와 남부 지역도 십삼 도로 오늘보다 일, 이 도가량 높게 시작하겠습니다. 내일 낮 최고 기온은 북부 지역 이십삼 도까지 오르면서 가장 따뜻하겠고요. 동부 지역 이십이 도, 서부와 남부 지역 이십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주말 동안 해상에도 맑은 날씨가 이어지겠고 물결은 영 점 오에서 일 점 오 미터 안팎으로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제주도 서쪽 해상과 남해 서부 해상에서는 안개가 끼는 곳이 있겠는데요. 해상 활동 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도 예년보다 따뜻한 날이 많겠습니다. 월요일과 수요일에는 비가 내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날씨였습니다.
제주에서 어제 이천팔백오십오 명, 오늘 오후 다섯 시 기준으로 천구백삼십 명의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가 나왔습니다. 누적 확진자는 십구만 명을 넘겼지만 최근 일주일 평균 하루 확진자는 삼천이백여 명으로 일주일 전에 비해 천 명 이상 줄었습니다. 칠십 대 이상 고령 확진자 네 명이 숨져 누적 사망자는 백삼십칠 명으로 늘었고 위중증 병상 가동률은 사십 퍼센트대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사삼 희생자와 유족들의 호적과 일치하지 않는 가족관계를 바로잡기 위한 연구 용역이 조만간 시작될 것으로 보입니다. 조달청에 따르면 행정안전부가 공고한 사삼 사건 가족관계 실태조사와 개선 방안 연구 용역 입찰에 업체 한 곳이 응찰했습니다. 국가계약법에 따라 경쟁 입찰은 두 곳 이상이 참여해야 하지만 코로나십구에 따른 한시적 특례로 한 곳만 응찰해도 수의계약할 수 있습니다. 고병수 정의당 전 제주도당위원장이 제주도지사 출마를 철회했습니다. 정의당 공직선거 후보자 자격심사위원회는 제주도지사 출마를 신청했던 고병수 전 위원장이 철회를 요청해 심사를 종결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정의당 제주도당은 이번 지방선거에서 도지사 후보를 내지 않기로 했고 고 전 위원장은 오는 십일일 출마 철회 이유를 밝힐 예정입니다. 더불어민주당 당원 명부 유출 의혹에 대한 고태순 도의원 예비후보의 주장과 관련해 홍인숙 도의원 예비후보는 반박 성명을 내고 본인과 관련된 사항이 없다고 밝혔습니다. 또 같은 지역구 예비후보인 고태순 후보의 주장은 공천심사 면접을 앞두고 신인 정치 입문의 기회를 빼앗는 갑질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제주 서부경찰서는 치매 환자인 팔십 대 어머니를 태운 차량을 몰고 해안 도로 절벽 아래로 추락한 사고와 관련해 운전자 마흔여덟 살 A씨에 대해 존속 살해 혐의로 구속영장을 신청했습니다. 경찰 조사 결과 A씨는 생활고를 겪, 생활고를 겪는 와중에 치매 어머니를 부양하는 데에 대한 부담이 커 함께 극단적인 선택을 하려 했다고 진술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제주 지역 시민단체와 진보정당 스물두 곳은 국민의힘 제주도당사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여성가족부 폐지를 반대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그 시대의 여성들이 떠올라 마음이 성소수로서의 권리를 에서 배제되는 게 당연하다고, 폐지가 아니라 여성에 대한 차별과 혐오가 난무하고 있는 지금 더 견고하고 그리고 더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들은 윤석열 대통령 당선인이 대선 이후 여성가족부가 부처의 역사적 소명과 특임을 다했다고 발언하는 것을 비판하며 여성가족부 폐지로 성평등 정책이 후퇴하는 것에 반대한다고 밝혔습니다.
성평등 관점을 둔 십 퍼센트 이상이.
뉴스데스크 제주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